자, 퀀텀 3만층에 물렸는데 봐주세요. 퀀텀 여기죠? 뭐야? 아니잖아. 퀀텀 이 부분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요쯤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조금 언제 들어간 거지? 여기 들어갔어 간 건가? 여기에서 들어갔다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여기에서 들어갔다면은. 여기 어디서 들어갔지? 어디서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지금 봤을 때 좀 괜찮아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은 상승 나오고 지금 조정 나오는데 힘이 없죠. 비트 떨어지면서 더 떨어지고, 잠깐만, 비트 떨어지면서 더 떨어지고. 일단 매물대 구간은 딱 여긴데, 매물대 구간 2400, 25,000원 정도 이쯤에서 좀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 봤을 때는 추세라인, 일봉 추세라인 21선 있죠? 21선은 안 깨고 가고 있어요. 이 라인만 지지해주면은 상승 여러 번 있거든요. 이만큼 3만원까지 본전까지는 갈 수 있다. 본전까지는. 요 딱 보면은 비어있는 거 보이시죠? 이 라인이 비어있어요. 근데 비트가 같이 좀 가져야 되는데, 비트는 여기까지 지금 폴링 웨지 좀 만들려고 하고 있죠. 그죠? 예측이 맞을 때 좀 기분이 좋아요. 예측이 맞을 때. 일단 퀀텀을 좋게 못 보겠는데, 지금은 언제 팔았어야 됐냐면 3만원을 여기서 샀다면은 여기 올라가고 올라가고 다시 21선 깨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팔았어야 돼요. 이 부분에서 3만원 언제 들어간 거지? 요 부분에서 들어간 거 아니면 여기? 여기서도 들어가는 타이밍이 아닌데? 여긴가? 언제 들어간 거지? 모르겠네. 일단 지금은 중요한 거는 이 라인을 지켜줘야 돼요. 진짜. 이 라인 24,000원 라인. 이 라인 깨면은 깰 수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이 라인 깨기가 힘든 게 4시간 봉으로 61선 터치하고 일봉으로 지금 21선 터치하는데 여기 깨버리면은 18,000원까지 가는 거거든요. 20,000원까지 가겠네. 21,000원. 요 라인 여기 지지하면서 올라가줘야지. 아니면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21,000원. 3만원까지? 이게 근데 비트가 올라가면 3만원까지는 금방이라 생각할 텐데 비트가 내려가니까. 아니면 중국 코인 따로 움직이던지. 네오 한번 볼까?
애매해요. 네오도 똑같죠? 네오 똑같이 있죠? 한시한봉으로 살려내지 못했고 하락 추세죠. 추세가 하락이에요. 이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걸려요. 일단 올라간다는 전제로 삼으려면은. 하지만 일봉을 봤을 때는 상승 추세죠. 추세선도 깼어. 네오는 double bottom을 찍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위에서 하락하는 추세인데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도 안 쳤어요. 진짜 이거는 네오 같은 경우 9만원까지, 98,000원까지 내려와도 뭐 할 말 없는 거고. 아, 퀀텀. 퀀텀은 일단 네오보다는 조금 낫거든요. 그림상으로는. 주봉을 봐도 긴 장대 양봉 밑으로 50% 이상 깼죠. 그럼 다음 봉이 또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럼 2만원까지 갈 수 있다는 소린데 주봉으로는. 이게 지금 오늘 내일 반등을 하지 않으면은 좀 더 하락할 확률이 높다. 일단 내일 지금 또 영망시형 패턴 나오죠. 내일 만약에 21선을 깨면은 이건 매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3만원이면 지금 마이너스 얼마야? 16%네? 16%? 16%면 뭐 크진 않은데, 근데 아, 애매하단 말이야. 영망시형 나왔으면 다음날 또 내려가거든요. 이 21선 깨면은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16%는 딴 데서 이제 해야 되고, 지금 일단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죠. 지금 진짜 막 천억대 자산가들도 물리고 있어요. 진짜 지금 장에 좀 비트 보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지금 장에 먹기가 좀 힘들다. 하지만 퀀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이라 볼 수도 있는데 반등이 안 나오면은 밑에 지하철은 대기 중. 응? 보면 여기도 비었죠. 여기도 비었죠. 요 라인 10%? 10% 더 떨어지는 건 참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 여기서 10% 떨어지면 27%까지 나가는 건데, 아, 여기서 좀 지지는 해주는데 차트가 마음에 안 든단 말이에요. 패턴이, 캔들이. 영망치에 주봉 봐도 50% 밑으로 빠져있고, 일단 다음 주에 주봉 같이 나오죠.
다음 주 주봉 나왔을 때 음봉으로 올라가면, 아, 양봉으로 올라가면 괜찮아요. 다음 주 주봉. 일봉도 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양봉 같이 패턴 만들죠. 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이. 지금 일단 오늘은 여기 밑으로 안 떨어질 것 같고 급락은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비트도 천천히 흐를 것 같아서 천천히 올려주다 내려오다 올려주다 내려가다 천천히 흘러줄 것 같아서 괜찮은데 퀀텀을 제가 좀 쉽게 보기가 힘드네요. 좀 좋게 보기가 힘들어요. 지지라인은 여기가 맞는데 여기서 좋은 양봉이 나오면은 괜찮지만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퀀텀 추세가 완전 하락이죠? 궤도를 봤을 때는 궤도가 똑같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지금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여기 안 깨면은 요 라인 안 깨면은 힘들어요. 지금 라인 여기 안 깨면은, 요 라인 안 깨면 여기까지 내려간다는 소린데, 그죠? 내일까지 지켜봐야 돼요. 이거는 잠깐 이게 또 여기 달러로 보면 좀 힘들겠지? 요 라인으로 한번 그려줄까요? 궤도로. 여기서 위로 뚫어야 돼요. 위로 뚫어. 여기서 지지하고 안 되면은 진짜 21,000원까지는 갈 수 있다. 21,000원까지. 좋은 말을 못 드리겠어요. 일단 제 눈에는 오늘 좋아 보이는 게 없어서 마지노선이 지금 24,000원 위로 뚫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일단 내일 기다려보고 내일 여기 내일 하나만 양봉 떠주면은 추세선 이탈하고 괜찮거든요. 내일 하나만 떠주면은. 근데 지금 좀 애매해요. 다 모든 코인들이 지금 다 애매한 자리에 있어요. 비트코인 때문에. 일단 분위기가 좀 망가졌어요.